10월 17일 토요일 십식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7장 16절부터 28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 예레미야는 이 백성을 보살펴 달라고 기도하지 말아라. 너는 그들을 도와달라고 나에게 호소하거나 간구하지도 말고 나에게 조르지도 말아라. 나는 이제 너의 말을 들어주지 않을 것이다. 너는 지금 그들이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모든 거리에서 하는 일들을 보고 있지 않느냐. 자식들은 땔감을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고 어머니들은 하늘 여신에게 줄 빵을 만들려고 가루로 반죽을 하고 있다. 또 그들은 나의 노를 격동시키려고 다른 신들에게 술을 부어 바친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함으로 나를 경노하게 하는 것으로 그치느냐? 그렇지 않다. 오히려 그들 스스로가 낯뜨거운 수치를 당하는 것이 아니냐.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나의 무서운 분노가 바로 이 땅으로 쏟아져서 사람과 짐승과 들의 나무와 땅의 열매 위로 쏟아져서 꺼지지 않고 탈 것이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받고 싶은 것은 제사가 아니다. 너희가 번제를 다 태워 내게 바치고는 다른 제물은 너희가 먹는다고 하지만 내가 허락할 터이니 번제든 무슨 제사든 고기는 다 너희들이나 먹어라. 내가 너희 조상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왔을 때 내가 그들에게 번제물이나 다른 어떤 희생제물을 바치라고 했더냐? 바치라고 명령이라도 했더냐? 오직 내가 명한 것은 나에게 순종하라는 것, 그러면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 내가 그들에게 명하는 그 길로만 걸어가면 그들이 잘 될 것이라고 한 것뿐이지 않았더냐? 그러나 그들은 내게 순종하지도 않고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오히려 자기들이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온갖 계획과 어리석은 고집대로 살고 얼굴을 나에게로 돌리지 않고 오히려 등을 나에게서 돌렸다. 너희 조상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날로부터 오늘까지 내가 나의 종 예언자들을 너희에게 보내고 또 보냈지만 나에게 순종하지도 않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오히려 너희는 조상보다도 더 고집이 세고 악하였다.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전하더라도 그들은 여전히 듣지 않을 것이다. 또 내가 그들에게 외치더라도 그들이 너에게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인 나 주의 말에 순종하지도 않고 어떤 교훈도 받아들이지도 않는 백성이다. 진실이 아주 없어졌다. 그들의 입에서 진실이 사라진 지 이미 오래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초등학교에 다니는 딸이 제게는 있습니다. 녀석에게 저는 아빠이자 친구입니다. 녀석은 가끔 제게 와서 장난을 치고 놉니다. 어제는 딸이 제 큐티책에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회개란. 제가 바보인 걸 회개합니다. 제 책에 적어놨으니까 제가 바보란 얘기죠. 다른 모르는 사람이 이것을 제 책에 적어 놓았다면 제가 화가 났겠지요. 하지만 제 딸이 적어 놓았기에 저는 이것을 장난으로 받아들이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장난치는 것이 제 딸이 제게 보이는 친밀감이기 때문이죠. 제가 제 딸에 대해서는 굉장히 너그럽고 바보이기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딸이 사랑으로 제게 다가오는 것을 알기에 모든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저는 제 딸의 마음을 알고 제 딸은 아비의 마음인 저의 마음을 압니다. 이 마음은 뭐죠? 사랑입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 안에서 우리는 자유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마태복음 22장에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리고 이것이 우리는 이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크신 사랑 안에서 우리는 자유를 누립니다. 우리의 삶을 자유롭게 살아가고 누리며 기쁨을 얻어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배하고 율법과 계명을 지키는 아주 자연스러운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 땅을 자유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이끄시는 분은 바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기에 예레미야 시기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적어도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는 사랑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의 죄를 수없이 경고하시고 경고하셨지만 백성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고 불러도 대답하지도 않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16절에서 예레미야에게 백성들의 기도도 듣지 않을 거야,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 하고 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야, 너는 그들을 도와달라고 나에게 호소하지 좀 하지 좀 마라. 간구 좀 하지 좀 마라. 조르지 좀 마라. 내가 이제 너에게 그 기도를 아무리 네 기도라고 하더라도 내가 들어주지 않을 거야.
이 구절로 미루어 짐작하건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다니다가 그들이 전혀 듣지 않아서 그 마음속에 참 긍휼이 생겨서 불쌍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죄악이 가득하면서도 전혀 회개하지 않는 백성들의 마음을 보셨을 것이고, 그 죄악의 깊이가 이미 기도로서 해결될 수 없는 만큼 그렇게 깊이 죄악이 심어져 있음을 알고 아마 벌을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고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죄악이 무엇입니까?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음행하고 거짓 맹세하고 우상숭배를 서심없이 저지르는 것입니다. 서슴없이 저지르는 것입니다. 마음에 양심의 가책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죄송스러운 마음도 없이 그런 행위들을 너무 쉽게 저질러 왔던 것입니다. 심지어 18절, 오늘 본문 18절 이후에 보듯이 자식들은 땔감을 줍고 아비는 불을 피우고 어미들은 하늘 여신에게 빵을 구워요. 그리고 바쳐요. 무슨 얘기입니까? 온 가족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방신을 섬깁니다. 하늘 여신이 누구입니까? 메소포타미아의 여신 이슈타르입니다. 가나안 지역에서는 이들을 아스타르테나 아세레라고 불렀습니다. 이 여신이 무슨 신이죠? 전쟁과 다산의 신입니다. 이들이 전쟁과 다산을 관장한다고 믿어지는 신들에게 빵을 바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전쟁에서 살고자 하는 거죠. 그리고 농경시대에 아이들을 많이 낳아서 부를 축적하고자 하는 욕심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 사람의 욕심으로 만든 신을 세우고 그것들을 당연히 섬겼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상에 찌들어 살면서도 사람들은 하나님께도 제사를 지냈어요. 요시야의 개혁으로 인해서 전대왕 므낫세와 아몬 시대에 행해지던 전반적인 우상 숭배에서 좀 벗어나긴 했는데 하나님 섬기는 것이 자연스럽지 않아요. 형식적으로만 섬겨요. 그들의 마음 깊이에는 우상으로 가득 차 있어요. 본문 21절에 나오듯이 하나님께도 제사를 지내긴 했죠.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온전히 있지 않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냉랭하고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받고 싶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받고 싶은 것은 제사가 아니야. 너희 번제는 다 태워서 내게 올리고 화목제는 너희들끼리 고기 나눠 먹는다고 하지만 그냥 니들이나 먹어. 그 고기 나 안 받을 거야. 너희들이나 나눠 먹어. 내가 언제 너희들한테 희생제물 올리라 그랬니? 내가 너희들한테 언제 예배 형식만 드리는 것만 하라 그랬니? 내가 명한 것은 너희가 그냥 나한테 순종하는 거야. 내가 너희한테 원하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거야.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야. 그게 내가 너희들한테 원하는 건데 너희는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순종하지도 않았어. 악한 마음으로 온갖 계획을 일삼고 어리석은 고집만 부리고 살았잖아. 이제는 그만해라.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그 마음속에 세상을 가득 담고 그래서 자신들의 욕심이 투영된 신들을 섬기는 것을 지극히 싫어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진실로 하나님과 백성이 서로 사랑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바탕으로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바탕을 둔 믿음과 순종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분이시죠. 그러니 당연히 거짓된 믿음과 순종 또한 꿰뚫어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를 포함하여 그 백성으로 일컬음 받는 무리들이 겉으로만 행하는 모든 가식적인 행위들을 하나님께서는 정말 싫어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백성을 아들, 딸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신명기 7장 8절을 찾아보면 하나님께서는 다만 너희를 사랑하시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으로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라고 말씀하셨고, 신명기 7장 13절에 내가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 백성인 우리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사랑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30장 20절에 또한 하나님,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처럼 그 백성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아이가 부모를 사랑하여 신뢰하듯이 신뢰하고 또 아이가 부모의 말을 따르듯이 순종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무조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지 않고 거짓과 포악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돌보시던 그 하나님이시지만 다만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따뜻하게 돌봐주시던 그런 표현에서 무서운 표현으로 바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징벌입니다. 예레미야 시기 백성들의 문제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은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니 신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애굽에서 어떻게 그들의 조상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셨는지, 그들의 조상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그 인생을 살았는지에 대한 얘기를 수없이 들었을 텐데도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았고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았고 그분이 자신을 구원할 충분한 능력을 가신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택한 것이 주변에 힘 있어 보이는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었고 심지어 그들의 이방신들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방신들이 줄 수 있다고 여겨지는 부와 번영을 얻기 위해서 그 이방신들을 열심히 전 국민 온 가정이 대를 이어서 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열심히 제사를 드리면서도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어떻게 보셨을까요? 참으로 그들의 행동에 기가 막히시면서도 또한 불쌍히 여기시지 않았을까요? 내가 너희 백성들의 하나님이고 나 하나면 너희들이 원하는 것을 모두 들어줄 수도 있고 너희들을 돌봐서 모든 대적들로부터 너희를 지켜줄 수 있는데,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가지시지 않으셨을까요? 너희는 도대체 왜 그러느냐? 그리고 이것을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서 알려주셨는데도 정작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믿고 섬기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변에 세우신 그들이 보기에 힘있어 보이는 나라들을 섬기면서 아무 능력도 없는 돌과 나무를 깎아 만든 그 나라들의 우상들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정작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실제적인 삶에서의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생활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부동산 전문가들의 말이 우선이 되고, 삼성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고 너를 지키겠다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질본의 발표에 더 민감하여 두려워 떠는 것이 실은 우리의, 저를 포함하여 우리의 나약함입니다. 그런 나약한 자들이 저를 비롯하여 우리 믿는 자들의 거의 대부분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의 사업이 무너질까봐, 우리 가족이 병들고 죽을까봐, 직장에서 나와야 할까봐 여전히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은데 우리의 사랑에는 힘이 없고 우리의 믿음에는 온전한 신뢰가 없어 보입니다. 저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은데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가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소 막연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저희 가족을 가장 좋은 곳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은 있습니다. 제가 두려워하는 것은 그 가정에서 오는 시련을 두려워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무엇을 던지실지 모르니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결국 저희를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으로 주님께서 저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죠. 그래서 바울처럼 비천할 때나 풍부할 때나 능력 주신 주님 안에서 모든 거 할 수 있기를 하는 소망도 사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마음 가운데 있는 것은 하나님께 죄송스러운 마음뿐입니다. 저희 부족과 사랑 부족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나약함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십니까? 바울처럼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그러시다면 여러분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진정한 예배자이십니다. 오늘 성경은 바로 우리에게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이 무엇인지 반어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어떤 삶을 또한 살기 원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신뢰하며 그분을 온몸으로 따르고 순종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신뢰하며 그분을 온몸으로 따르고 순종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도록, 주일 말씀을 통하여 성도들의 마음에 회개와 감사와 회복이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학교와 교회가 코로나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이 나라와 온 세상에 만연한 코로나를 주님 안에서 잘 극복할 수 있도록 기도하신 다음에 각자 개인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